청아한 목소리와 호소력 짙은 가사로 70년대 국민 여동생으로 사랑받은 인기가수 진미령 씨의 효도 콘서트 무대가 21일 남가주 새누리교회를 뜨겁게 달궜습니다. 서울 메디칼 그룹이 주최하고 라디오 서울과 한국TV가 주관한 진미령의 효도 콘서트가 남가주 새누리교회에서 개최돼 행사장을 발디딜 틈 없이 메운 1,200여 명 청중들의 뜨거운 박수갈채를 받았습니다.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진미령 씨의 노래를 듣고 팬들은 옛 노래와 가사말에 취해 오랜만에 6070 향수에 젖어 마냥 흐뭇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진미령 가수님이 저희 시대하고 조금 비슷한 시대 같기도 하고 그래요. 그렇게 구경한다는 자체도 행복한 기분이죠.
같은 세대의 사람이고 같은 연대의 사람이다. 좋지요. 좋기 때문에 온 거지.
가수 진미령 씨도 이렇게 많은 해외 동포들이 찾은 무대에서 공연을 하는 것은 처음이라며 들뜬 모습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사랑 덕분에 제가 이렇게 초청이 돼서 왔습니다. 앞으로도 똑같은 사랑, 예, 과하지도 않고 모자라지도 않게 항상 그렇게 지금만큼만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진미령 씨의 공연은 서울 메디칼 그룹이 한인 노인들에게 효도하는 마음으로 즐거운 연말을 선사하기 위해 마련된 것으로 1,200여 명 한인 시니어들에게 무료 콘서트 티켓이 배부됐습니다.
자리에 꽉 차서 이렇게 1,500명 자리에 꽉 차는 건 또 처음이네요. 여기서 여러 번 했지만, 예, 그래서 라디오 서울과 또 한국일보의 또 위상이 더욱더 올라가고 저희 서울메디칼 그룹에서는 이 시니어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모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가 시간을 이렇게 즐겁게 보내기 위해서 이렇게 콘서트도 계획하게 된 겁니다.
약 3시간 동안 진행된 이날 콘서트에서는 진미령 씨의 데뷔곡이자 히트곡인 소녀와 가로등, 동백아가씨와 미운사랑, 낭만에 대하여 등 뜨거운 사랑을 받았던 히트곡 메들리가 이어졌습니다. 옛 추억을 떠올리는 감동의 공연이 끝난 후에는 경품 추첨 행사와 사은품 증정 행사도 이어져 행사장을 찾은 한인 시니어층의 기쁨이 배가 됐습니다. 65인치 삼성 TV를 비롯해 전기밥솥, 온열 발마사지기, 완판의 전설, 견미리 팩트, 보냉 런치 가방 등 푸짐한 경품이 제공됐으며 관객들 전원에게는 다양한 사은품이 담긴 구디백이 선사됐습니다. 한국TV 이시연입니다.